와, 날씨 되게 좋다. 오, 8시. 어딥니까?
응.
<laughs> 바로 서버스 가까이 있었네. 되게 예쁘다.
아니,
크리스마스.
이렇게 어느 쪽으로 빠지면 상관없지.
와, 되게 예쁘다 여기. 오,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인데? 이건 뭐야? 아, 이런 데서 밥 먹어도 되겠다 이따가.
넘치지 마.
오, 햇빛이다. 오, 엄청 눈부셔. 여기 사진 찍는 데다 좀 여기. 잠깐만. 되게 조용하다. 여기도 기라델리 있다.
네.
여기도 기라델리 있어.
근데 기라델리 샌프란시스코에 있는데 본 적이 있어.
여기 있잖아. 그치, 거기 팩토리가 있잖아.
응.
기라델리라니. 조용하다. 와, 바다 너무 예쁘다. 저기 해 뜨는 바다 봐봐. 와, 뭐 새가 한 마리 있네 여기. 얘 뭐 도망가지도 않아. 안 도망가 끝까지.
어머니 아몬드 같은 거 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나 그냥 아니 그냥 뒤에 있는 식당에 가면.
이야, 우와.
저기 사람 수영하고 있어. 보여?
어?
저 수영하고 있어.
잠시만.
보이지? <laughs> 되게 추울 것 같은데?
아니, 더러워.
와.
치즈가 탑으로 생각이 없어. 근데 본 시민들이 다 있어.
여기 가 있어봐. 비현실적인 곳에 있는 느낌이다, 되게. 뒤로 돌아봐. <laughs> 와.
아, 얘 그냥 그런 거 이제. 그래갖고 내가 손에 떨어뜨린 거를 그냥 얘는 안 도망가네? 맞다, 아웃도어에 닭 있어, 닭.
닭?
어, 닭. 나 닭한테 밥 줬어.
농장이야? 닭이랑 또 뭐 있어?
닭이랑 <clears throat> 닭도.
저 가서 인사해봐.
Hi. 살아있어?
살아있는 것 같은데? 살아있잖아, 봐봐.
살아있네.
또 인사해봐.
Hi.
답이 없는데?
안녕하세요. 몰라.
가서 악수해봐. 이렇게 하면 오나? 안 오네. 간다. 이런 데서 살고 있었구나, 얘는.
저기 아래 뭔가 많을 것 같아.
여기도 한 마리 또 있다.
또 있어?
멀리.
여기저기 많이 사네.
세 마리 있다.
아, 여기 <clears throat> 뭐 이런 데 샀나 보다. 어디 있어?
어?
어디 있어?
저기, 여기 아래 있다. 그리고 여기 아래.
어?
속 들어간다. 저 멀리 있어. 바위에 이렇게 세 마리.
저기도 진짜 멀리 있네? 진짜 많다.
여기에 나 말미잘이 물이 빠지고서 있잖아요.
이렇게 숨어있네.
그 상태에 만지면 안 돼. 만지면은 그 물을 뿜어내고 몸에 있는 모든 액체를 뿜어내는 죽어. 어머.
누가?
말미잘.
그래?
거꾸로.
그냥 가세요. 갔다.
어머.
여기가 어디야?
빅서.
<laughs> 빅선 아니지. 빅선 어제 갔다 왔지.
카메벨리?
몬터레이잖아.
<clears throat> 완전 거품이 많아.
와. 야, 파도 엄청 세다. 거기서 올 수 있어, 여기? 동 일로 와봐. 여기 완전 멋있어, 저기. 이거 봐봐. 온다, 온다, 온다. 파도 온다. 파도 온다. 오!
Mussel 찾았어, mussel.
와, 홍합.
그리고 여기에 곰팡이가 자라고 있어.
오! <laughs> 깜짝이야. 오, 파도 세다, 진짜. 오, 온다. 어이구, 이거 되게 세다, 되게 세다. 야, 이거 뭐냐? 센 거 온다. 오! 오!
오늘 파도 체험 어땠어? 최고였어? 정원은 물 맞았어, 안 맞았어? 안 맞았어? 어떻게 해서 안 맞은 비결이 뭐야?
<clears throat> 나는 너무 가까웠어.
가까웠어?
파도하고 너무 가까웠어. 그러니까 상대편이 바주카포를 쏴대는데 맨 앞에 있으면 안 맞잖아.
어.
그냥 바로 앞에 있으면 안 맞잖아.
그럼 과학적으로 해서 안 맞았네?
어. 엄마는 맞았어. 저기 아래 가볼까? 아빠 저기 아래 가볼까?
가볼래?
그래서 여기까지 둘러보고 출발하면 되겠다.
그러게.
살았다, 살았다. <laughs> 살았어, 살았어. 난 살았어.